정세균 국무총리는 코로나십구의 영향으로 어려움을 호소하는 국민을 위해 소득 하위 칠십 퍼센트에게 긴급재난지원금을 지급하는 내용의 추가 경정 예산안 처리를 당부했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은 긴급재난지원금 대상을 전 국민으로 확대하자는 입장이지만 미래통합당은 난색을 표하고 있습니다.
정세균 국무총리는 국민의 삶은 지금 벼랑 끝에 놓여 있다며 국민들이 힘든 시기를 이겨내는데 조금이나마 보탬이 되도록 추가 경정 예산안을 조속히 처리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정 총리는 오늘 국회 시정연설에서 긴급 재난지원금은 코로나십구 사태로 어려움을 겪는 국민의 소득과 생계를 보장하고 소비를 진작시킬 것이라며 이같이 말했습니다.
민생 개혁 법안들이 긴급재난지원금은 소득 상위 삼십 퍼센트를 제외한 천사백칠십팔만 가구를 대상으로 사 인 이상 가구 기준 백만 원을 지급하도록 하였습니다.
정 총리는 취약계층을 대상으로 하는 현행 복지제도로는 광범위한 피해계층을 지원하는 데 한계가 있어 차상위 계층 이상까지 보호 범위를 확대했다고 설명했습니다. 이어 국가적 재난 상황에 대응해 시급히 추진하는 사업인 만큼 즉각적인 집행이 가장 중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더불어민주당과 미래통합당, 민생당 등 여야 원내교섭단체 원내대표들은 정부의 추경안 심사 일정과 재난지원금 지급 규모, 범위 등을 논의합니다. 민주당은 사 일오 총선 과정에서 여야가 재난지원금 범위를 전 국민으로 확대하기로 약속했다며 오월 초에는 모든 국민이 지원금을 받도록 해야 한다고 요구했습니다. 반면 통합당 내부에서는 지급 대상을 소득 상위 삼십 퍼센트까지 확대하는 건 소비 진작 효과도 없을 것이라며 난색을 표하고 있습니다. 티비에스 김호정입니다.